에다에 대해서 말씀을 해볼까 합니다. 에다는 아인이죠. 아인. 그 다음에 달렛, 그 다음에 해. 아인은 예수와 자신이라고 그랬어요. 예수와께서 우리들에게 구원을 주는 거예요. 구원. 대답으로서. 그 다음에 달렛은 그리스도 안에 종속돼서 영원히 뭘 열어요? 생명의 문, 하늘문을 여는 것이 달렛이에요. 그래서 달렛은 문. 그 다음에 세 번째 해는 영원한 실존. 그러면 예수와로 어떻게 해요? 우리는 구원을 받아서 영원한 생명의 문을 열고 그리스도로 실존되는 삶을 에다라고, 회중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근데 회중이라는 다른 말이 또 하나 있는데 그건 뭐냐면 케알로트에서 신약의 교회로 번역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왔다 갔다 막 써갖고 해석하기가 참 어렵긴 한데 오늘 에다라는 회중은 무리 또 모임 이런 뜻도 같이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마소라들의 해석은 그렇죠? 사람의 생각대로의 해석이죠. 그러니까 막 이리저리 막 해석해놓고 막 갖다 써버렸으니까. 그러나 회중의 진정한 의미는 교회를 말하는 거기도 하죠. 그래서 오늘 에다라는 예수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의 문이 열리고 또한 그리스도로 실존되는 그 회중, 이스라엘의 회중에 우리 주님은 함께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삶도 모든 삶도 구원받는 중심으로부터서의 시, 시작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모든 것들이 구원받고 난 이후에, 태어나고 난 이후에부터 자라가는 거예요. 그거 없이는 될 일이 없죠. 우리가 아이들도 말귀를 알아먹어야 말을 듣잖아요. 그러는 것처럼 우리가 구원을 받아놔야 하나님 말씀이 뭔지 아닌지 또 이것이 참말인지 알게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야 그 길로 살 거 아닙니까? 그래서 아인이라는 예수는 항상 대답을 주는데 뭘로 주냐면 구원으로 주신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래서 예수를 구원인, 구원하신다, 저희 백성의 죄에서 구원하신다, 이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성서에서 우리가 회중이란 낱말이 어떻게 쓰였나 우리가 좀 살펴보면서 은혜를 받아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과 요한복음 육 장에 보면 예수님을 따르던 무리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들이 삼 일 동안 먹지를 못했죠. 그때 예수님께서는 불쌍히 그 무리들을 불쌍히 여기사 오병이어의 기적을 그들에게 베푼 일이 있습니다. 그때의 회중 에다가 쓰이고 있어요. 그러면 그 무리들 가운데 누가 항상 함께 했던 거예요? 예수께서 항상 함께 했잖아요. 그죠? 그들에게 삼 일이라는 셀롯이 올바른 비전 안에서 뭘 줘요? 하늘의 떡을 주는 거예요.
그것이 곧 뭐였어요? 그것이 뭐였어요? 출애굽기 십육 장에서 만나였단 말이에요. 하늘의 떡. 그래서 그걸 요한복음 육 장에는 하늘로부터 온 떡인데 그것을 먹지 않으면 나와 너희와 상관이 없다까지 말씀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내 피와 내 살을 먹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란 말입니다. 그러면 그 무리들은 반드시 뭘 먹게 돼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라는 영원한 생명의 떡을 먹게 되는 거죠. 그 예수의 육체가 바사르 복음이고 예수의 피가 뭐예요? 성령 르아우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떡과 포도주는, 떡과 피는 항상 어떻게 해요? 우리와 함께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열왕기상 십칠 장에서 엘리야도 기진했을 때 떡과 포도주를 먹이고 난 이후에 사십 주야를 행한 다음에 어디로 가 있어요? 호렙산 안에 들어가 있죠. 그래서 그곳에서 세미한 음성을 듣게 되는 거예요. 그 세미한 음성이라는 게 뭐냐면 마음으로부터서 이제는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알아먹는다 이런 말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이라는 것이 뭐 꼭 이 말씀으로만 오는 게 아니고 일반적으로도 많이 와요. 그죠? 가다가도 들을 수 있고 이런 환경적으로도 들을 수 있고 꿈으로도 들을 수도 있고 환상으로도 들을 수도 있고 아니면 음성으로 들을 수도 있고 다양하단 말이에요. 그것을 빨리빨리 알아차리기 위해서는 우리가 뭘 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뭘 해요? 기도해야 된다 했어요. 기도해야 빨리 그 하나님의 음성이라는 말씀을 알아차린단 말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무리들을 보시고 불쌍히, 레헴이잖아요. 불쌍히라는 그 히브리어 자음이 레헴이잖아요. 레헴이 뭐예요? 레헴이 떡이잖아요. 떡. 그럼 불쌍히 여긴다는 말이 뭐냐면 먹이다라는 말이에요. 왜 뭘로 먹여요? 우리 주님이 당신 자신으로 먹이는 거예요. 말씀으로. 그래서 우리는 그 말씀을 먹을 때 곧 뭐가 되는 거죠? 영이요 생명이 되는 거예요. 그걸 영이고 생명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은 곧 뭐예요? 영이라는 거예요. 그래 말은 어디서 나온다고 그랬어요? 말은 마음, 생각에서 나오잖아요.
마음.
그것이 뭐가 되는 거죠? 글이 되고 그것이 곧 뭐가 되는 거죠? 우리가 깨우침으로 심비에 새겨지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래서 말이라는 게 말, 참말. 그래서 참말이 떨어지는 곳마다 어떻게 되는 거죠? 열매를 맺어 자라게 되는 거죠. 그게 주님께서 주시는 생명과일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생명과일을 먹고 난 이후에 항상 어떻게 해요? 생명과일을 증거해 줄 수 있는 자가 돼야 되는 거죠.
아멘.
생명과일. 천국에 가서 먹을 생각하면 안 돼요. 그런 생명과일은 없어요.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천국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삶에 참말을 가질 때 그것을 생명과일이라고 말하는 줄 믿습니다. 그럼 생명과일은 어디서부터 열려요?
생명나무에서부터 열리죠. 예수 그리스도 자신에게서부터 열리죠. 어디서 나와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참말을 깨우쳐서 증거할 수 있는 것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들에게 깨우쳐 주심으로 아는 거예요. 깨우쳐 주지 않으면 알아요, 몰라요?
모르죠.
몰라요. 그냥 열심히 뭐만 할 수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예? 육적인 행위밖에 할 수 없잖아요. 다른 걸 할 수가 없어요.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거는. 그거 하면은 하나님이 또 조금 더 기쁘게 봐주겠지, 인간적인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당신의 말을 알아먹었을 때 그것을 기뻐하고 또한 그것을 영광 받는다 말씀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그러잖아요. 내가 어디 회사 같은 데서 일을 시키는데 밑에 사람이 알아먹어서 딱딱 해먹으면 좋잖아요. 모르면 어떻게 돼요?
답답하죠.
답답하기도 하고 뭐가 나요?
화가 나.
화가 나잖아요. 근데 눈치만 줘도 딱 알아먹으면 좋지요. 서로가 좋지요. 그것처럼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의 말을 딱 알아먹으면 기쁜데 못 알아먹으면 답답한 거예요. 그럼 답답한 중심에서는 뭐만 할 수밖에 없어요. 인간들이 행위밖에 할 수 없죠. 불평이기도 하지만은 행위밖에 할 수 없는 거죠. 그래야지만이 조금이라도 내가 하나님께 속죄를 받고 조금이라도 이뻐 보일까 이렇게 해서 행위를 쓰는 거죠. 근데 우리 주님은 하나님의 말씀 알아듣는 자체를 그것을 삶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는 삶의 행위라는 그 액션이라는 행위라는 것을요, 우리는 뭐를 하, 막 해야지 그것을 뭐 이렇게 한다고 생각하자, 행한다고 생각하잖아요. 하나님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말씀을 알아먹었을 때 네가 사는구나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왜냐면 깨우쳐야 그대로 살 거 아닙니까? 말씀을 깨우치지도 못하는데 어떻게 살아요? 그냥 내 멋대로 내 생각대로 누가 가르쳐준 대로 사는 거죠. 그래서 꽃게는 꽃게 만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죠? 옆으로 걸으면서 넌 똑바로 걸어야 돼 하면 안 되죠. 그렇죠? 내가 똑바로 걸으면서 너도 똑바로 걸어와야 돼 이렇게 가르쳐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 거랑 똑같은 이치죠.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오늘도 에다라는, 에다라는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구원으로서의 주시는 그분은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저와 여러분들에게 생명의 문이 되심과 동시에 영원한 실존으로서 오늘도 우리 회중 이스라엘의 무리들과 모임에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출애굽기 십이 장 일 절에도 보면 모세한테 주님은 이렇게 말해요. 모세야, 너는 이스라엘의 회중에게 내가 말하는 것을 그들에게 이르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회중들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회중들에게 누구의 말? 하나님의 말을 가르쳐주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귀중한 거예요. 모세가 뭐, 뭐, 뭐 신처럼 살아서 그가 위대한 게 아니고 참말을 가졌기 때문에 그 무리들, 회중들에게 말할 수 있기 때문에 회중들에게 야, 니들 예수가 뭔지 알아? 구원을 주시는 분이야. 그 예수가 뭔지를 알아? 영원한 하늘문을 여는 분이야. 근데 그 예수가 최종적이 뭔지 알아? 네 안에 영원한 영이라는 실존이 되는 거야를 가르쳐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존귀한 거예요. 다른 게 아니고. 모세가 뭘 존귀해요? 그 성경 보면. 그렇죠? 출애굽기 사 장이나 육 장에만 봐도 뭐 입이 둔한 자입니다. 어쩐다 하고 막 하나님 막 대노하고 막 그러지. 그러니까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 절대적으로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먹었냐 못 알아먹었냐 차이란 말이죠. 알아먹었으면 너는 이스라엘 회중에 나와 같다 그랬잖아요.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님과 같은 선지자를 하나 세운다고 말했죠. 그러면 왜 하나님과 같은 선지자일까요? 하나님의 말을 알아먹었으니까 선지자란 말이에요. 하나님과 같이 된 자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 입에서 나오는 거는 하나님이 말하는 거란 말이죠. 오늘날도 우리 주님이 우주가 몇 년 됐니? 이건 알아먹지도 못하고 알 수도 없는 걸 갖고 사람들은 자꾸 과학적으로 그걸 증명해내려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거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맞지도 않는 거 그거 뭘, 그렇죠? 탄소연대로 측량해도 그게 맞을 수 있습니까? 그게? 인간들이 만드는 컴퓨터에다 넣고 또 컴퓨터가 그 날짜, 그 시간을 계산하는데 그게 맞겠냐고요. 하나님은 시간이 없는 분인데. 하나님은 시간이 없는 분인데 시간을 쓰면 맞아요, 안 맞아요?
안 맞죠?
안 맞아요. 그러니까 그런 얘기하는 게 아니니까 이 지구상에는 우리가 알 수 없는 일들이 많아요. 그렇죠?
네.
왜냐면 귀신이라는 존재도 알 수 없잖아요. 근데 그게 누구께로 나온 거예요?
주님께로요.
주님께로. 바퀴벌레 주님께로부터 나온 거예요. 싫지만 귀신이라는 막 영적 그거 힘, 헛개비들이 주님께로 나왔기 때문에 미워할 수가 어떻게 보면 없는 존재라니까요. 왜? 나를 훈련시키는 도구기 때문에. 그것들이 다 누구께로 귀환돼요? 이제는 끝날에 주님께로 귀환된단 말이에요. 쉽게 보면 이렇게 보면 돼요. 영화를 딱 찍으면 주인공이 있고 악역을 맡은 자가 있죠. 그러나 영화가 끝나면 그 사람이 악인이에요?
아니요.
아니죠. 선인으로 나타나죠. 귀신의 존재라는 것도 마치 그와 같이 보면 돼요. 아, 나를 훈련시켜 주는구나. 왜? 나를 더 강하고 담대하게 단련시켜서 나를 더 큰 그릇으로 만들기 위함이구나를 보면 되는 거예요. 그거 외에는 우리가 주님께서 주신 이 땅에 일어나는 일들을요 다 알 수는 없어요.
그런 거를 하나님 가르쳐 주려고 안 하는 것이고 하나님은 말씀만을 우리들에게 깨우쳐 주시기 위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런 거는 부차적으로 우리가 그냥 조금 조금 알아가는 거예요. 그냥 정확하게 판단 내릴 수는 없어요. 그런 거는 하나님 말씀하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우리 주님은 반드시 모르는 자들에게 예수가 뭔지 그리스도가 뭔지 생명의 문이 열린 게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는 자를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님과 같이 된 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모세에게 출애굽기 사장에서 내 입에 말을 주노니 이렇게 말해요. 너는 바로에게 가서 말하라 이렇게 얘기해요. 말을 준다는 것은 먹었다는 얘기잖아요.